아, 너무 맛있어서 켰어요. 이거 마블 토스트 기본 토스트거든요. 그거 토스트에 굽고 냉동해 놓은 거 토스트에 굽고 그릭 요거트랑 이거 딸기잼, 수제 딸기잼, 어머니 표 수제 딸기잼 해가지고 먹는데 그냥 먹어도 맛있긴 한데 너무 맛있네요. 더러운 음식 엄청 두껍게 잘 썰어놨어. 겹겹이 살아있어. 맛있다. 우유. 맛있다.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그릭 요거트 바를 때 막 부러질라 그래요. 빵이 으스러져. 페스츄리 느낌으로. 한 입. 아, 콧물. 한 입 하세요. 맛있다. 이게 요즘 그릭 요거트 엄청 꾸덕하잖아요. 크림치즈 대신으로 발라 먹으면 너무 맛있네요. 그래서 원래 블루베리랑 그릭 요거트랑 섞어서 베이글에 발라 먹기도 하잖아요. 맛있어요. 딸기잼 조합도 좋아요. 너무 맛있다. 빵이 사실 사기예요. 얘는 아는 맛이고 이 빵이 일반 빵의 거의 두 배 가격이거든요. 너무 맛있다. 토스트로 구웠는데 근데 오븐형 에어프라이어의 토스트 기능으로 구워서 엄청 바삭하지 않고요. 시간이 좀 지나서 안에는 부드럽고 겉만 바삭한 것 같은데 바로 먹으면 진짜 맛있었을 것 같아요. 아직 근데 겉에는 좀 바삭해요. 너무 맛있어. 겉바속촉. 와, 맛있네요. 이거 디저트 남겨놓고 얘부터. 이건 신랑이 먹다 남은 볼 어묵김밥이래요. 매워서 남겼대요. 냉장고에 있어서 딱딱해요.
그리고 배부른데 괜히 되었다. 닭가슴살 스테이크. 이거 맛있어요. 아, 이거 쿠팡에서 산 건데 이름 나중에 알려줄게요. 돈가스 맛 스테이크다. 가격도 하나에 1,000원 정도 하고 1,000 얼마인가? 맛있어요. 천천히 먹을게요. 지금 사실 아침인데 엄청난 식욕 있지 않았는데 먹으니까 또 식욕이 생기네. 자극적인 걸 먹으니까. 확실히 자극적이지 않은 걸 먹으면 식욕이 별로 안 생기더라고요. 닭가슴살 스테이크를 먼저 먹겠습니다. 왜 배부르지? 배부르면 멈추라던데. 전 이거 영상 못 올릴 것 같아요. 좀 쉬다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김밥 하나 있지만 하나를 제가 이미 먹었거든요. 빵도 두껍고 두 조각 양이어서 그런가 봐요. 배불러요. 욕심이 과했다. 안녕.